안녕하세요. 들려주는 아름드리 우리 세상 이야기 진행자 장순분입니다. 역대 가장 늦은 대설특보의 삼월달임에도 많은 함박눈이 곳곳에 내려왔습니다. 막바지의 겨울이 쉽게 떠나기 싫었는가 봅니다. 겨울이 떠남을 아쉬워 안 가려 했지만 우리에게 봄은 벌써 찾아오고 있습니다. 꿈과 희망을 주는 봄을 우리 힘차게 맞이하면서 들려주는 아름드리 우리 세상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복지관에서 블록과 음악을 활용한 코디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빠르게 전환하는 디지털 시대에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 코딩의 기초를 배우며 새로운 기술에 대한 흥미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안전을 위해 화재 예방교육 및 가상 대피 훈련을 했습니다. 복지관의 모든 직원, 이용자, 자원봉사자 등 모든 인원이 화재 훈련에 참여하여 대처 방법을 배우고 실제 상황에 대비한 훈련을 통해 안전의식을 높였습니다. 아침 음악나들이 박기영 콘서트 다녀왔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박기영 가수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청중들에게 힐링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평소 이동이 어렵고 콘서트 관람이 어려웠던 신체적 장애인들은 오랜만에 콘서트를 보게 되어 즐거웠다고 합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사람들. 오늘 복지관에서 만난 사람들에서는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헬스장 옆에 있는 나눔가게에 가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은 나눔가게 판매 일 등 공신 안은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저는 화전동에서 열심히 사는 안은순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화정에서 멀리 힘들게 일찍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나눔가게에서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제가 근무한 건 이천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라고 기억이 나네요.
십오 년?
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도부터 근무하게 됐어요.
어우, 그렇게 오래전부터 근무를 하셨어요? 어, 깜짝 놀래. 그럼 한 십 년도 넘었을 것 같은데, 대충.
네.
대단하십니다. 그렇게 십 년 전부터 여기서 일하게 된 복지관과 인연을 맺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아, 제가 어, 새벽에 세 시, 네 시쯤 근무하는 거 이십칠 년을 하다 보니 몸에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항암 맞고 한, 항암을 스물네 번 맞았는데, 아니, 너무 무기력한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십사 년도에 그만두게 됐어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일자리를 찾게 됐죠.
음,
감사하게도 이 복지관에 이 년이 돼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암 투병 생활도 하셨군요. 전혀 몰랐어요, 그런 거는.
아, 그래도 여기가 너무 좋아요. 힐링되고요.
세상에 그런 역경 속에서도 이렇게 봉사하시겠다고 여기까지 오셨네요. 세상에 어쩌면 좋아. 우리는 감히 상상도 못할 일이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존경스럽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복지관 소식지에 나온 내용을 살짝 봤거든요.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경기도 사회복지나눔대회 거기에서 경기도 지사장 수상을 하셨더라고요. 시간은 많이 지났지만 늦게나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그 상은 아무나 받을 수 없는 거잖아요.
아, 제가 어떻게 뭐 대단한 분이 역시 많지만 운이 좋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그 너무 겨-, 너무 겸손하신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무슨 운이에요.
<laughs>
그거는 안은순님 같은 그렇게 봉사의 열정으로 임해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타신 거고, 본인의 건강도 안 좋으신데 이렇게 봉사한다는 것은, 어, 다른 사람이 봉사하는 거에 배가의 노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놀라운 소식을 알고 있거든요. 안은순님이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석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근데 거기서 받은 금액의 십 퍼센트씩 매달 모아서 복지관에 후원해 주셨더라고요.
네, 네, 자그마하나마 저기 보탬이 되고자.
어, 그, 그 후원이라는 게 금액이 적든 크든 간에 아무나 실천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안은순님은 그것을 계속 이어서 실천에 옮기고 계시잖아요.
네.
혹시 동기가 따로 있었나요?
아, 저에게도 이렇게 일자리를 줘서 감사한 마음에 복지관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하시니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해서 하게 됐습니다.
음.
부끄럽습니다.
아유, 무슨 말씀을 너무 겸손하시고 조금의 보탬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후원을 할 수 있는 많은 용기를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안은수님이 근무하시는 그 나눔센터에서, 어, 저도 물건을 많이 구매했거든요. 가방도 사고 옷도 사고 그랬는데 저도 처음에는 혹시 헌옷인가 그런 생각을 하고 갔었어요.
네.
어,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좋은 물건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는 물품이 기업인들한테 후원을 받아서 판매하고 있는데 헌옷이 아니고 모든 물건이 안 쓰던 거, 안 먹던 거, 안 입던 거 다 새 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이죠.
그렇죠. 그렇게 좋은 물건을 파는 거를 저도 이제, 에, 주변 분들에게 우리 나눔가게 홍보를 좀 많이 해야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곳을 모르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앞으로, 어, 우리 안은순님 모습도 보실 겸해서 우리 나눔가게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 좋겠습니다.
부끄러워요.
무슨 부끄럽습니까? 그렇게 선행을 하시면서 혹시 에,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께 전해드릴 말씀 있으신가요?
아, 뭐 나눔 가게를 모르신다면 혹시 이제 주변에서 많이 이제 소개해 주시면 한번 놀러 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앞으로도 주어진 일이 있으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거기서 이, 더 열심히 하시면 어떠한 모습이 보일까요?
저는 씩씩합니다.
궁금. 아, 맞아요.
<laughs> 아,
항상 명랑하시고 상냥하시고 제가 그런 모습을 너무 많이 봐서 존경스럽습니다. 오늘 안은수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안은수님의 봉사하는 삶을 보면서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 먼저 앞장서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봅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베풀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또 마지막에 하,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아, 그러면요.
저에게 할 수 있는 봉사를 주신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모집 소식 전해드립니다. 스마트폰 교육 이 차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삼월 이십사일부터 선착순 접수 마감 시까지입니다. 기초 스마트폰 사용법부터 에스엔에스, 사진 및 영상 편집과 같은 실생활에 유용한 내용들로 개혁되어 있습니다. 접수 방법은 복지관 홈페이지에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여러분에게 항상 열려 있습니다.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공삼일 구이구 천사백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복지관에서 만난 사람들에서 안은수님의 삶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이 무섭고 각박하다고들 하지만 우리 세상에는 곳곳에서 묵묵히 봉사와 나눔과 선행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도 많은 것이 아니고 큰 것이 아니더라도 마음과 사랑이 담겨진 뜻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면 어떨까 하며 김동률에 감사드리며 들려주는 아름드리 우리 세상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박수진, 진행의 장순분이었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될 줄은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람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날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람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